어느 날 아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이번 달 노후 지원금 안 들어왔어요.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늘 그렇듯 이십오 일이면 자동으로 들어오던 돈인데 이번엔 아무 소식도 없었습니다. 휴대폰 알림도 은행 문자도 아무것도요. 설마 무슨 실수한 건가? 머릿속이 복잡해졌죠. 그날 아침 손자에게 선물 사주려고 통장을 정리했을 뿐인데 그 일이 문제였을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내가 쓴 것도 아닌 돈, 자식이 잠깐 넣어줬다 빼간 돈이 내 연금을 끊는 결정적 이유가 될 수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통장에 잠깐 머문 그 돈 때문에 앞으로 수백만 원을 잃을 수도 있다는 사실. 오늘 영상에서 처음 들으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이 이야기, 그 숨겨진 함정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알려드릴게요. 몰랐다고 지나치면 손해지만 지금 알아두시면 연금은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정부 혜택이 아닙니다. 당신이 평생 일하며 얻은 권리입니다. 그날 이야기는 조금 뒤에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랍니다. 경남 거창에서 조용히 살고 있는 칠십사 세 정만수 어르신 부부. 작은 텃밭을 가꾸고 간단한 가사일을 나눠하며 평온한 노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손주의 고등학교 입학 소식을 들은 딸이 말했습니다.
아빠, 입학 준비하시느라 바쁘셨죠? 이거 생활비에 보태 쓰세요.
그러면서 부모님 통장에 사백만 원을 송금했습니다.
아이고, 참. 고맙다. 근데 너도 애 키우느라 힘들 텐데.
정 어르신 부부는 부담스럽지만 감사한 마음으로 돈을 받았고 며칠 뒤 손주에게 노트북을 사주기 위해 은행에 갔습니다. 그런데 통장에 찍힌 내역을 보고 아내가 먼저 중얼거렸습니다.
당신 이거 왜 안 들어왔죠? 이번 달 연금이 없어.
기초연금, 정확히 말하면 노후지원금 삼십만 원이 이번 달엔 사라진 겁니다.
그동안 한 번도 빠진 적 없던 돈인데 아무 연락 없이 입금이 끊겼습니다. 전화도 우편도 안내 문자조차 없었습니다. 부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지? 어디서 돈을 번 것도 아닌데.
그때 복지센터를 찾아가 확인한 결과 바로 딸이 보낸 사백만 원이 문제였습니다. 단지 잠시 머문 돈이었지만 정부는 그것도 소득으로 간주했습니다. 누가 썼느냐가 아니라 누구 이름의 통장에 들어왔느냐가 중요했던 겁니다. 정 어르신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그 돈은 내 것도 아니고 벌어서 번 것도 아닌데 왜 이게 우리 연금에 영향을 주는지 정말 납득이 안 돼요.
하지만 제도는 단호했습니다. 어르신 명의의 통장에 입금된 이상 그건 어르신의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 기준 초과로 연금은 자동 중단 처리된 것이었습니다. 동대문구의 한 오래된 연립주택. 이곳에 사는 칠십 세 박영자 어르신은 혼자 생활하십니다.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세 아이를 어렵게 키워내며 평생을 일터에서 보내셨죠. 이제는 손주 사진을 보며 하루를 시작하고 근처 시장에서 장을 보며 소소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영자 어르신은 평소 통장을 여러 개 만들어서 쓰셨습니다.
큰 돈은 없으니 그냥 조금씩 나눠 넣으면 괜찮겠지.
농협, 국민, 신한, 우체국까지 한 통장에 백만 원, 또 다른 통장엔 팔십만 원, 또 다른 곳엔 오십만 원, 조금씩 모아둔 돈이었지만 그 총액은 어느새 일천만 원이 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초연금이 이상하게 줄었습니다. 늘 들어오던 이십오만 원에서 십삼만 원으로 감액된 겁니다. 영자 어르신은 깜짝 놀라 주민센터에 찾아갔습니다.
아니, 전 돈 벌지도 않았고 집도 그대로인데 왜 줄었죠?
상담 직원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르신, 통장이 여섯 개나 되시네요. 이거 다 합쳐보니까 금융재산이 기준선을 넘으셨습니다.
어르신은 억울했습니다.
한 통장에 많은 것도 아니고 그냥 쪼개둔 것뿐인데요.
하지만 그건 소용없는 말이었습니다. 기초연금은 통장 개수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명의가 같으면 전부 합산하여 금융재산으로 계산합니다. 심지어 은행이 달라도 지역이 달라도 다 포함됩니다.
요즘은 금융정보가 전산으로 자동 공유되기 때문에 어디에 있든 다 들여다보는 구조입니다. 박영자 어르신은 결국 통장을 정리하고 잔액을 줄인 후 다시 복지센터에 소명서를 냈습니다. 그때 알았죠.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잘못 정리한 통장들이 문제였다는 거요. 그렇다면 정말 잔액 몇백만 원이 흩어져 있어도 다 문제가 되는 걸까요? 실제로 서울시 복지상담센터 소속의 한 상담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게 이건 오래된 통장이에요. 잔액이 작아요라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요즘은 금융정보가 모두 전산으로 넘어오기 때문에 통장 개수가 많으면 그 자체로 불이익이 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십만 원 남은 통장도 여러 개 있으면 다 합쳐서 연금 감액 기준에 포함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별거 아닌 돈도 정부는 명확한 재산으로 판단합니다. 강원도 속초의 작은 아파트. 그곳에 사는 육십구 세 윤정수 어르신은 기초연금을 받고 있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매달 삼십만 원씩 잊을만 하면 찾아오는 고정적인 위로금이자 생계의 큰 버팀목이었죠. 그런데 지난 봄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연금이 십칠만 원으로 줄어든 겁니다. 은행 오류인가 싶어 기다렸지만 다음 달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무런 연락도 없었는데 왜 줄었을까?
혼란스러운 마음에 윤 어르신은 읍사무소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들은 말은 단순했지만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르신, 지난달에 통장 하나 해지하셨죠?
네, 안 쓰던 통장이라 없앴는데요.
그 해지금이 소득으로 잡혔습니다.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그건 예전에 넣어둔 돈이잖아요. 새로 생긴 것도 아닌데.
하지만 복지 담당자는 단호했습니다.
정부는 새로 유입된 자금으로 봅니다. 예전에 있던 돈이라도 지금 들어왔다고 판단되면 그 시점에 소득으로 계산돼요.
문제는 또 있었습니다. 윤 어르신은 변동 신고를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통장을 해지했지만 그 해지금 입금 사실을 별도로 신고하지 않으면 그 돈이 그대로 소득으로 잡히는 구조였던 것이죠. 그리고 놀라운 건 그 어떤 사전 안내도 없었다는 점입니다. 문자도 통지서도 없이 연금은 조용히 깎여 나갔고 그 손해는 고스란히 어르신 몫이었습니다.
나는 그냥 썼던 돈을 정리했을 뿐인데 이게 벌이로 보일 줄은 몰랐죠.
이처럼 통장 해지금, 자동이체, 해지보험, 해약금 수령 등은 모두 연금 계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입니다. 그리고 그 어떤 것도 자동으로 신고되지 않습니다. 직접 변동사항을 알려야 연금이 줄지 않도록 막을 수 있습니다.
정말 해지한 적금도 새로 들어온 돈으로 간주되는 걸까요? 이에 대해 국민연금공단 연금관리팀의 한 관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초연금은 소득뿐 아니라 소득으로 환산 가능한 재산까지 계산합니다. 적금을 해지하면 그 시점에 자산이 유입된 것으로 보고 그 금액이 일시적이라 해도 소득 환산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해지한 통장은 반드시 복지부서에 변동신고를 하셔야 연금 감액을 막을 수 있습니다.
어르신이 그냥 넘어간 작은 금융변동 하나가 수년치 연금 손실로 이어질 수 있는 이유, 여기에 있습니다. 부산 동래구에 사는 칠십 세 박순자 어르신. 생신을 맞아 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생신 축하드려요. 이거 외투 하나 장만하세요.
그러고는 어머니 통장에 이백만 원을 입금했습니다. 순자 어르신은 고맙고 미안한 마음으로 그 돈으로 따뜻한 코트를 하나 장만했죠. 하지만 그로부터 이 주 뒤 에이티엠에서 통장을 확인하던 중 늘 들어오던 삼십만 원 기초연금이 사라진 걸 발견합니다.
아니, 내가 뭘 잘못했지?
처음엔 은행 실수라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확인해보니 문제는 바로 그 생일 선물 명목의 입금이었습니다. 일시적인 입금이라도 부모 통장에 들어오면 정부는 그걸 소득으로 봅니다. 그날 이후 순자 어르신은 딸에게 단호히 말했습니다.
얘야, 고맙지만 다음부턴 내 이름 통장에서 직접 결제하거나 현금으로 줘. 연금이 끊기는 줄은 정말 몰랐단다.
고양시 덕양구에 사는 칠십삼 세 김태열 어르신. 평소에 꼼꼼한 성격이라 농협, 신한, 하나, 우체국 등 통장을 아홉 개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건 비상금용, 이건 손주 용돈 모아두는 통장, 이건 적금. 조금씩 나눠두면 마음이 편해서요.
그렇게 모은 돈이 각 통장에 백만 원씩만 있어도 합산하면 구백만 원. 정부는 이 모든 잔액을 김 어르신의 금융재산으로 본 것이죠. 결국 연금은 줄어들었고 김 어르신은 이유도 모른 채 몇 달을 억울하게 보내야 했습니다.
나는 큰 돈을 번 것도 아닌데 왜 연금이 줄었는지 이제야 이해했어요.
명의가 같으면 은행이 달라도 전부 합산됩니다. 조금씩 나눠뒀으니 괜찮겠지는 이제 더 이상 안전한 방법이 아닙니다. 전남 광양에 사는 육십칠 세 강재열 어르신은 한동안 기초연금이 끊긴 상태로 지내셨습니다. 평소처럼 통장을 확인하러 은행에 갔을 때 어르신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매달 받던 연금 삼십만 원이 그달엔 보이지 않았습니다.
혹시 착오가 있었나 싶어 며칠을 기다렸지만 그 다음 달에도 마찬가지. 연금은 감쪽같이 사라졌고 어떤 연락도 없었습니다. 결국 복지센터에 찾아가 상담을 받았고 그제서야 알게 된 사실은 이랬습니다.
작년에 해지하신 적금 통장, 그 해지금이 새로 들어온 소득으로 간주돼서 기초연금이 중단된 겁니다.
강 어르신은 말이 없었습니다. 분명 예전부터 갖고 있던 돈이었는데 해지해서 내 통장으로 옮긴 것만으로도 연금이 끊어진다니. 하지만 상황을 바꾼 건 그날부터 시작한 통장 정리 삼 단계였습니다. 첫째, 거래 없는 통장을 확인하세요. 오래전 만들어두고 방치한 통장 한 번쯤 있으시죠? 일 년 넘게 사용하지 않은 통장이라도 잔액이 남아있거나 이자가 붙고 있다면 그 금액도 금융재산으로 환산됩니다. 반드시 직접 확인하고 필요 없는 통장은 해지하거나 잔액을 옮기세요. 둘째, 잔액 많은 통장은 줄이세요. 정부는 금융재산이 이천만 원을 넘으면 연금을 감액합니다. 하지만 단 한 개의 통장만 보는 게 아니라 어르신 명의의 모든 계좌를 합산해서 계산합니다. 강 어르신은 농협, 신한, 우체국 등 총 여섯 개의 통장에 걸쳐 천만 원 넘는 돈이 분산돼 있었습니다. 생활비 계좌는 이백만 원 이내로 유지하고 비상금은 별도 관리하며 필요 없는 잔액은 자녀 명의로 이관하거나 분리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자녀와 연결된 통장은 명확히 끊으세요. 엄마, 전기요금 자동이체만 해둘게요. 이렇게 시작된 공용 계좌가 자녀의 송금 실수로 연금 중단의 원인이 된 사례도 많습니다. 자녀가 넣은 돈이 자식의 돈이라 해도 통장 명의가 부모님이면 그 순간부터는 어르신 소득으로 간주됩니다. 해결책은 명확합니다. 자녀와 연결된 계좌는 아예 없애거나 자녀 명의 계좌에서 직접 결제 송금하는 방식으로 전환하세요. 강 어르신은 이 세 가지를 실천한 뒤 복지센터에 소명서를 제출했습니다. 통장 거래 내역과 현재 재산 상황을 다시 정리한 결과 중단됐던 연금이 재개되었고 삼 개월치 소급분도 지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지금부터라도 통장을 정리하신다면 다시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몰라서 당하는 일이 없도록 먼저 확인하는 것입니다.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연금이 줄었어요. 몇 달째 안 들어오고 있어요. 이런 상황이신가요? 그렇다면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정확히 절차를 밟으면 기초연금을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끊겼다고 해서 영영 못 받는 게 아닙니다. 단, 내가 지금 기준에 다시 맞는다는 걸 직접 증명해야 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재조사 요청부터. 기초연금은 한 번 신청하면 끝나는 제도가 아닙니다. 중단되었다면 다시 재조사 요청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건 명확합니다. 현재 재산 상황이 기준 이하임을 입증할 수 있는 근거, 과거 소득, 초과가 일시적이었음을 설명할 수 있는 내용. 예를 들어 자녀가 잠깐 넣은 돈이라 현재는 빠져나갔고 지금은 생활비 외엔 아무 재산이 없다면 충분히 복구 신청 대상이 됩니다. 둘째, 소명서와 거래 내역서를 준비하세요. 행정에서는 숫자보다 증빙을 더 중요하게 봅니다. 이 돈은 보험 해약금입니다. 이건 예금 만기금이고 지금은 다 썼습니다. 자녀가 일시적으로 맡긴 자금이며 실제로는 제 돈이 아닙니다. 이처럼 정확한 설명을 담은 소명서, 그리고 그 말이 사실임을 보여주는 통장거래 내역서가 함께 제출되면 연금 복구 심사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셋째, 타이밍은 생일 전후 삼 개월이 가장 중요합니다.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부터 받을 수 있지만 모든 시점에 신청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가장 유리한 신청 시점은 생일 전후 삼 개월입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신청이 지연돼 몇 달치 연금을 손해보는 경우도 흔합니다. 그리고 주의하세요. 기초연금은 자동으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본인이 신청하지 않으면 자격이 돼도 한 푼도 지급되지 않습니다. 경남 진주에 사는 육십육 세 이복자 어르신. 딸이 보낸 사백만 원이 소득으로 잡혀 연금이 끊겼지만 그 돈이 자녀 재산임을 증빙하고 현재 통장에 아무 잔액도 남지 않았음을 소명한 뒤 삼 개월 만에 연금이 다시 지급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 개월치 소급분까지 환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어르신, 기초연금은 당신이 일평생 살아오며 쌓은 권리입니다. 몰랐다고 포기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확인하고 지금 신청하시면 되찾을 수 있습니다. 잠시 멈췄을 뿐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 기초연금이 끊긴 건 당신이 잘못해서가 아닙니다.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고 그저 몰랐을 뿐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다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어떤 돈이 문제였는지, 어떤 통장을 정리해야 하는지, 어떻게 다시 받을 수 있는지 이제 정확히 아셨습니다. 지금이라도 통장을 들여다보는 그 한 걸음이 앞으로 몇 년치 연금을 지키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시혜가 아닙니다. 나라가 베푼 혜택이 아니라 당신이 살아오며 당당히 쌓아온 권리입니다. 그 권리를 이제는 놓치지 마세요. 혹시 지금도 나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고 계셨다면 오늘만큼은 그 생각을 멈추고 통장부터 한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채널은 당신의 그런 권리를 지켜드리기 위해 앞으로도 반드시 필요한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어르신의 노후를 든든하게 만드는 진짜 이야기와 정보, 지혜터 플러스는 다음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